안녕하세요, 다솜송은입니다. 오늘은 한번 이 액체괴물 소개해 볼 거예요. 만들어 볼 것이 아니고 소개해 볼 건데, 네. 네, 이 액체괴물의 이름은 어, 초록마을에 있는 액체괴물이에요. 초록마을 액체괴물. 네, 초록마을 액체괴물이 왜 초록마을 액체괴물이냐면 지금 화면상으로는 좀 뭔가 좀 민트색 같이 좀 파란색 같이 생겼잖아요. 근데요, 얘는요 지금 초록색이에요. 아, 어떻게 보이시냐면 어, 초록색, 왜 초록색이야? 오, 화면으로는 왜 초록색으로 보이지? 어, 정말 이상하군. 어, 네, 어쨌든 초록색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거 갖고 놀아볼 거예요. 근데 완전 이렇게 좀 뭔가 수딩젤 같이 좀 뭔가 푸딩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어떻게 만드냐면 물풀랑 아이폰 물에다가 물풀이랑 소다 넣으면 끝. 소다는 꼭 베이킹 소다로 하셔야 이런 느낌이 나고요. 전혀 거대 튀김물을 아이폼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막 완전 큰 거대 말고 좀 중간 좀 이렇게, 제가 왜 한 손만 사용하냐면 한 손은 지금 영상 찍고 카메라 들고 있고 한 손은 한 손은 그 놀고 있는 거라서. 근데 랩은 잘 돼요. 랩은 아, 더 되죠. 쪽쪽 찢어라. 네, 다섯 명 여기 있어요. 다솜아, 안녕. 도잉. 어. 네, 그리고 별초코님, 별초코, 초코님과 바비땡큐님이 저한테 구독해드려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별초코님이랑 바비땡큐님이 저한테 구독을 해드려가지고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려서 제가 별초코님 구독해드리고 바비땡큐님은 아직 이제 바비땡큐님은 좀 있으면 이제 바비땡큐님도 해드렸어요.
네. 우와. 흐르는 거는 좀 말고 좀 탱글, 되게 막 탱글탱글? 뭔가 이거 되게 베이킹소다 많이 넣으면요 안 뭉친다고. 그러면요 완전 딱딱해지거든요. 물, 물 돼가지고 나중에 베이킹소다 팍팍 넣으면 물 되고 딱딱해져요. 맨 처음 만들 때. 그래서 조금만 넣어도 이렇게 되니까. 와. 네, 지금 여기는 책상이 아니고요, 소파예요. 소파. 우와. 와. 안 돼. 저리 가. 야. 양말에 묻었어. 어떡해. 랩을 넓게 펴고 오겠습니다. 아주 넓게, 아주 넓게. 잠깐만요. 네, 엄청나게 많은, 우와, 여기, 우와, 아, 들을까? 우와. 네, 되게 넓게 폈죠. 제가, 와, 와. 여기는 소파라서, 소파, 여기, 우와! 우와! 우와. 비상사태, 비상사태. 비상, 비상 있다. 큰일, 큰일. 와. 네. 이렇게. 그럼 모두 안녕. 네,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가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도 해주세요.